리드앤톡 영어도서관은 초중고 영어원서 구문독해 전문 영어도서관으로 여타의 영어도서관들과는 다르게 원서를 그냥 읽지 않습니다. 문법을 통해 구문 분석을 하고 정독하며 원서를 읽기 때문에 학생들은 영어 원서를 스스로 읽으며 이해하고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구문 분석을 하는 과정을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영어 문장 구조를 이해하며 읽는 것이 바로 구문 분석이랍니다. 리드앤톡 영어도서관의 원서 읽기 프로세스는 학원에 오면 먼저 영어 원서를 읽고 단어를 학습하고 본문을 구문 분석한 뒤 문장 조합과 받아쓰기를 통해 한글 문장을 영어 문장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고 음원을 들으며 섀도우 리딩을 한 뒤 퀴즈를 풀고 북토킹을 하며 학습을 마무리하게 되죠. 이 중 문장 조합에 들어가 있는 이 영상이 바로 포인트 그래머 영상이랍니다. 구문 분석을 통한 정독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어 문법의 개념화인데요. 정독 ORT 시리즈의 각 챕터마다 꼭 알아야 하는 주요 문법 개념들을 5분 이내의 짧은 영상으로 제작하여 학생들이 쉽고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답니다.
사람의 이름을 대신해서 가리키는 단어를 인칭대명사라고 해요. 주어 역할을 할 때, 소유 표현 역할을 할 때 단어 형태가 각각 달라지죠. 이렇게 격이 변화하는 것을 인칭대명사의 격 변화라고 불러요. 목적어 자리에는 목적격 인칭대명사를 사용해야 해요.
포인트 그래머 영상을 보면서 학습 효과를 높이기 위해 학습 노트도 함께 푼답니다. 영상 속 중요한 문법 용어나 개념들에 대한 빈칸들을 채워나가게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구문 분석에 필요한 개념과 용어가 익숙해지도록 하는 것이죠. 파닉스부터 시작해도 단 3년이면 뉴베리, 로알드 달과 같은 문학작품까지 읽게 되는 곳. 지금 검색하세요. 리드앤톡 영어도서관, 리드앤톡 홈페이지에서 전국 300개가 넘는 가맹센터 중 가까운 가맹점에 연락하셔서 수업 상담을 받아보세요.